이 이야기는 급식걸즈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
얘들아.
아우.
피곤해.
어제도 늦게까지 배구 훈련한 거야?
야간 훈련이라서 밤새 한숨도 못 잤어.
고생이다.
근데 갑자기 웬 선글라스야?
아, 어제 BTS 오빠들 컴백했잖아. 유튜브 알고리즘이 날 재우질 않더라고.
공감 공감. 가서 자자.
여기 앞에 여기 맞지?
얘들아.
깜짝이 너.
어? 바순아, 너는 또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냐?
아, 나 이제 공부 열심히 하려고 밤새 공부했거든.
<laughs> 야, 잠이 확 깬다.
맞아.
아, 뻥치지 마. 네가 무슨 공부야.
맞아.
했어. 밤새 공부한 거 맞거든.
아니, 그지. 그지. 맨날 뻥쳐.
징징이네.
야, 얘는 또 왜 이래?
그니까 징징아, 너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아, 어제 늦게까지 카톡하느라.
누구랑?
친구랑.
친구 누구?
너가 모르는 친구 있어.
깝숙이, 바순이, 두더지, 얌생이, 멸치오빠, 이계인, 데이지, 실눈, 팬더, 공주 말고 다른 애야?
응.
야, 아무튼 1교시 뭐야, 1교시?
아, 국어.
국어야? 아, 나 진짜 안 되겠다. 그냥 선생님 몰래 자야겠다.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야.
네.
이젠 애들이 반가워지도 않는 건 더 이상 인기쟁이가 아니라면 다른 학교를 알아볼 수밖에. 난 어쩔 수 없는 관종이니까. 오늘은 전래동요 가사에 대해 배워볼까요? 선생님이 먼저 읽어볼게요. 제목 자장가. 자장자장 우리 이야기. 자장자장 우리 이야기. 방울이 잘 듣고 있는 거지?
예. 너무, 너무 재밌어요. 너무 너무 재밌어.
꼬꼬다가 우지 마라. 우리 이야기 잠을 깬다. 깝숙인 얼굴 보기가 힘드네.
왜? 아, 저는 이렇게 해야 두뇌 집중이 잘 돌아가요.
그래. 멍멍개야 짖지 마라. 우리 이야기 잠을 깰라. 징징이는 뭘 찾고 있는 거니?
펜이요, 펜. 선생님 존경합니다.
고마워. 자장 자장 우리 이야기.
녀석들, 나는 절대로 잠을 자지 않을 거야. 수업에 집중할 거야. 의자를 빼고 투명 의자.
자장자장 우리 아기 자장자장 잘도 잔다. 어릴 때 엄마가 이 노래 불러준 사람. 어릴 때 엄마가 이 노래 불러준 사람.
엄마!
바순인, 선생님이 이렇게 열과 성을 다해 수업을 하는데 자고 있었던 거니?
아, 아니요 선생님, 그게 아니라요. 제가 진짜 열심히.
속상하다. 팬이라고 할 땐 언제고 이제와 이렇게 마음이 변하다니. 바순이 미워.
선생님, 제가 그게 아니라요. 예, 의자까지 뺐는데.
얘들아! 야야야야야. 아, 다음 시간 발가락인데 어떡하냐.
그러게, 자다 걸리면 더러운 몽둥이로 으악, 상상하기 싫어.
진짜. 아무래도 무슨 방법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야, 바순아, 바순아 일로 와. 너 나랑 잘 바꾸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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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런다고 되겠어?
어머.
얘들아 안녕. 다시 만났네. 오늘은 발가락쌤이 일이 있어서 우리 조각쌤이 수업을 대신할 거예요. 다들 괜찮죠?
네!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제목 섬집 아기. 엄마가 섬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지는 자장 노래에 팔베고 스르르 잠이 든다. 아기는 잠을 곤히 자고 있지만 갈매기 울음소리 많이 설레 가모찬 굴바구니 머리에 이고 엄마는 모래길을 달려온다. 원래 책상이 세 개였나?
그렇다면 나도?
엄마가 섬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어? 아, 배야! 선생님!
방울아 왜 그러니?
배가 너무 아파요. 제가 아침에 미역을 먹었거든요. 근데 그게 배 안에서 막 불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목구멍까지.
너!
와, 진짜 병원을 가도 안 되고 약을 먹어도 안 되고 이게 막 온몸이 막 미끌미끌미끌미끌 목구멍까지 미끌.
방울아 안 되겠다. 선생님한테 어필해.
아니요. 저 선생님 죄송한데 혹시 보건실 좀 갔다 와도 될까요? 배야.
그래.
감사합니다.
민망하다. 왜 나한테 업히지 않는 거지? 등에 땀이라도 쳤나? 아니면 발가락쌤처럼 냄새가 나나? 아씨. <clears throat> 자, 수업 계속 진행할게요.
얘들아!
아, 조각쌤!
꿈이었구나. 얘들아 안녕.
조각쌤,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으세요?
너희들에게 슬픈 소식 하나를 전달할 게 있단다.
쌤, 설마 여친 생긴 거예요?
아니, 아니세요!
그 말이 사실이라면 전 학교에 나오지 않겠습니다.
얼른 대답해보세요. 진짜 여자친구가 생기신 거예요?
<laughs> 선생님은 여자친구 필요 없어. 너희들과 함께해서 전혀 외롭지 않거든. <laughs> 외롭다. 너무너무 외로워. 선생님도 여자친구가 필요하단 말이야.
선생님! 그러면 슬픈 소식이 대체 뭐예요?
오늘은 예방접종하는 날이야.
예방접종이요? 아, 너무 떨려. 야, 넌 안 떨리냐?
좀 떨리지. 방울아, 넌 안 떨려?
무서워. 코사 너는?
괜찮아. 너도 괜찮냐? 어머!
아, 깜짝이야.
야, 안 그래도 긴장되는데. 아, 나 주사 진짜 무섭단 말이야.
무섭긴 뭐가 무서워. 난 주사 절대 안 무서워해.
징징이 너? 야, 좋아하는 방울이 있다고 허세 부리는 거 너 다 보여.
허세 아니거든. 허세는 무슨.
주사 바늘 따위나 꺾어버릴 저 용기. 너무 남자다워. 아,
그럼 징징이부터 들어갈까?
네! 지금요? 네.
징징 화이팅.
여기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팔 걷어주세요.
네.
한쪽만 걷으면 돼요.
아, 네.
네, 살짝 따끔할 거예요. 자, 따끔. 아직 안 났는데. 진짜 살짝만 따끔해요. 아직 안 났다니까.
아, 네.
조금만 참아요. 따끔.
어머, 이게 무슨 난리야?
왜 말 안 하고 나요? 징징. 너무 아파.
진짜 징징아.
<laughs> 징징이는 발성이 참 좋구나. 다음은 방울이 들어갈까?
아우, 진짜 아파.
아까 아프다며.
아우, 너무 아파.
네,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살이 좀 여려요.
네.
그래가지고 더 아플 거예요. 아마 딴 사람보다. 그래서 더 살살 해야 돼요.
네, 하나도 안 아파요. 자, 따끔.
와, 보건쌤 눈화장 예쁘다. 뭐 바른 거지?
끝났어요.
에? 에? 끝났어요?
네.
뭐지? 하나도 안 아픈데? 징징이는 뭐지? 감사합니다.
네.
야, 방울아, 그렇게 아파? 징징이가 오버하는 거지?
아, 너무 아파. 야, 진짜 너무 아팠어. 나 진짜 눈물이 질끔 났다니까.
거봐, 내가 엄살 부린 게 아니라니까.
징징아, 널 위해서라면 난 아픈 척도 할 수 있어. 급식걸즈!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여기 앉으세요.
아, 제가 진짜.
아, 엉덩이 주사 아니에요. 팔 주사예요. 팔 걷어주세요.
아, 팔 주사예요?
네.
아, 제가 엉덩이 주사만 맞아봐가지고.
네, 아주 살짝 따끔할 거예요.
살짝 따끔이요?
네.
아, 이거 많이 아파요, 이 주사.
하나도 안 아파요.
하나도 안 아파요. 네. 아, 이거 주사 몇 센치예요? 이거 바늘 1cm밖에 안 돼요.
1cm밖에 안 돼요. 네, 이제 진짜 놓을게요.
주사 언제 몇 시간이나 걸려요?
1초밖에 안 걸려요.
첫사랑 언제예요? 청바지 언제 있었어요?
솔로예요.
모태솔로예요? 진짜 모태솔로예요?
네, 네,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진짜 모태솔로예요?
나가세요.
불쌍한 보건쌤, 감사합니다.
나 지금 떨고 있니?
반말하지 마시고요.
그냥 저 혼자 한 말이에요.
네, 아주 살짝 따끔할 거예요.
너무 무서워.
오늘 씻으면 안 되나?
조각쌤. 어머, 저 잠깐 기절했더니 너무 어지러워요.
아이, 친구들이 바순이 좀 부축해주렴.
아, 진짜 뭐야? 왜? 아, 진짜.
잠깐만, 조각쌤은 주사 안 맞으세요?
선생님은 진작에 주사 맞았지.
조각쌤은 주사 안 무서워하시나 봐.
맞아.
선생님은 주사 따위 무서워하지 않는단다.
역시 조각쌤이야.
얘들아!
<clears throat> 보건쌤, 혹시 주사 안 맞으면 안 될까요?
안 돼요. 맞으셔야 돼요.
<laughs> 이렇게 빌겠습니다.
안 돼요.
제발 좀 주사 안 맞으면 안 될까요?
안 돼요. 맞으셔야 돼요.
그러면 맞겠습니다.
네.
아, 제 주사는 왜 이렇게 큰 거죠?
자, 이건 성인용 주사기예요.
아, 싫어요. 안 맞을 거예요.
안 돼요.
안 맞을.
맞으셔야 돼요. 네, 다 됐어요. 하나도 안 아프죠?
<laughs> 하나도 안 아프네요. 아프다. 너무 아파. 보건쌤 거짓말쟁이. 미워. 라이언 일병, 조금만 버텨. 우리 같이 고향으로 살아 돌아가기로 했잖아. 라이언 일병은 내가 구해. 에? 나는 람보다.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어머어머, 조각쌤 괜찮으세요? 일어나 보세요. 어떻게 왜 이러세요?
바순이 안녕.
네, 안녕하세요.
바순이, 소세지 먹을래?
소세지요?
그래.
어머나, 이게 다 뭐야?
이 소세지
어머.
친구들이랑 같이 먹으렴.
어머나, 조각쌤 소세지 좋아. 조각쌤 좋아.
<laughs> 창피하다. 바순이한테 혼자 놀고 있는 모습을 걸리고야 말았어. 이러면 조각쌤이 친구가 없다는 걸 알아차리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야, 근데 얼굴만 해.
엄청 크다.
<laughs>
와, 얘들아 거기 조용히 하자. 아, 뭐야?
아이, 놀래라. 너 때문에 애 떨어질 뻔했잖아. 아니야, 농담이야, 농담이야. 작가가 시켜서 그런 거야.
아, 그치? 근데 바순아, 너 손에 그거 뭐야?
어? 아, 이거 조각쌤이 나눠 먹으라고 주셨어.
진짜? 조각쌤 완전 짱이다.
그렇지. 자, 손 내밀어. 자, 자, 자.
맛있겠다. 나도.
맛있다.
이게 얼마만에 소세지야? 잘 먹겠습니다. 아, 어? 이게 뭐야?
징징이 너 소세지 안에 치즈 들어있는 거 좋아하잖아.
방울아, 내가 살면서 먹어본 소세지 이게 제일 맛있어.
진짜? 먹어.
고마워. <laughs> 우와, 크다.
조져다, 조져다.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소세지는 맛있게들 먹었니?
네.
그 소세지는 말이야, 선생님의 수많은 친구들 중에서 두 번째로 잘생긴 친구가 준 거란다. <laughs> 물론 첫 번째로 잘생긴 사람은 누군지 알겠지?
<laughs>
1도 모르겠어.
이렇게 얘기하면 분명 아이들도 내가 친구가 많다고 생각하겠지? <clears throat>
저, 선생님! 저희는 봄 소풍 안 가요?
소풍?
네. 옆반은 봄 됐다고 소풍 갔다는데.
맞아요, 맞아요.
그럼 우리도 소풍을 가볼까?
네!
그럼 도시락 싸온 거 잊지 말도록 해요.
네! 얘들아!
날씨 진짜 좋다.
나오니까 살 것 같아요.
자, 앉아.
앉아요.
네. 우와.
야야야, 다들 맛있는 거 싸왔지?
당연하지.
야, 소풍엔 역시 비엔나 소세지지.
와.
야, 이거 봐라. 우리 엄마 이렇게 문어다리로 해줬다.
야, 진짜 예쁘다.
우와.
야, 방울아, 넌 뭐 싸왔어?
나는 무스비.
뭔비?
무스비.
뭐? 무스김?
아니, 무스비. 보여줄게. 바로 이거.
아, 야, 나 SNS에서 본 적 있어.
그치? 진짜 맛있어 이거.
<laughs> 방울이랑 깝숙이는 둘 다 너네처럼 귀여운 소세지를 준비했구나. <laughs>
아, 조각쌤, 조각쌤, 저도 소시지 싸왔어요.
잘했어요. <laughs>
아, 조각쌤, 제 거도 좀 봐주세요.
괜찮다니까.
제 거는 그냥 보통 소시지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입안에서 군침이 돈다. 아, 바순이가 소떡소떡을 준비한 줄 알았다면 처음부터 대답을 잘해줄걸. 지금 와서 한 입 달라고 하면 안 주겠지?
야, 징징아, 너는 뭐 싸왔어? 한번 봐봐.
아, 나는 우리 엄마가 소시지 싸준다고 했는데.
아, 맞아.
짠! 짜잔! 아, 뭐야. 최고급 소시지가 아니잖아. 이 가짜 소시지. 에휴, 안 먹어.
야, 징징아, 어머니가 싸주셨으면 감사합니다 하고 먹어야지. 뭐 이렇게 불만이 많아.
때려 좀.
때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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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다.
진짜 내가 내가 남자여서 봐준다. 내가 남자였으면 내가 한 손으로 진짜.
야, 징징아, 그냥 진짜로 그냥 현피 뜨자.
아, 떠.
진짜. 야,
진짜 떠.
얘들아!
돼.
쌤은 지금 가슴이 너무 아프단다. 서로 아껴줘야 할 학생들이 싸우고 있으니 말이다. 징징아, 선생님이랑 도시락 바꿔 먹자. 선생님은 분홍 소세지 좋아해요? <laughs>
그래도 돼요?
그럼 괜찮지. 그리고 쌤이 소세지 많이 싸왔으니까 구워 먹자꾸나.
우와, 조각쌤.
역시 조각쌤이야.
조각쌤, 내 맘속에 저장.
삭제.
같이 먹자. 급식걸즈.
오, 와, 아 뜨거.
나 익은 것 같아. 어, 야야, 조심해.
어머 어머 어머, 딱 잘 익은 것 같다. 조각쌤, 한 입만 드세요.
오.
맛있겠다.
좀 더 익혀 먹어야겠다.
조각쌤, 얘들아, 덕분에 행복한 하루였어.
얘들아, 우리는 어떤 시대에 살고 있지?
어린다고 놀리지 말아요. 소녀시대?
틀렸어.
바보야. 반짝반짝 빛나는 조각쌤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맞죠?
바순아? 바로 온라인 시대라.
근데 갑자기 온라인 시대는 왜요?
우리도 온라인 수업을 시행해 보려고 해.
아하.
그래서 내일은 학교가 아닌 온라인 수업에서 보자꾸나. 알겠지?
네!
그럼 선생님 이만 Adiós.
아니요. 아싸, 내가 잘해도 된다. 근데 나 컴맹인데.
Tomorrow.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왜 안 켜지는 거야? 이러다 나만 출석 체크 못하는 거 아니야? 아, 정말 왜 해야 되지? 야, 어? 켜졌다. 역시 기계는 때려야 말을 듣는다니까.
아, 지방울 너 때문에 수업 시작 못하고 있었잖아.
아, 미안해. 나 컴퓨터 켜는데 좀 오래 걸려가지고.
얘들아, 선생님 얼굴 잘 보이니?
네!
네. 조각쌤, 이렇게 보니까 더 잘생기셨어요.
뭐라고 바순아? 잘 안 들리네. 화면으로 보니까 바순이 얼굴이 더 부담스럽네.
다 들려요, 조각쌤.
자, 수업 시작하겠구나. 자, 손발이 맞다, 발 벗고 나서다, 식은 죽 먹기, 이런 것들이 효과적인 관용 표현이에요.
아, 오오오, 그렇지, 그렇지. 아,
깝숙이는 수업 정말 열심히 듣는구나.
전 아무래도 온라인 강의 체질인가 봐요, 쌤.
깝숙이 칭찬해요. 그러면 이거는 선물.
우와! 조각쌤이 윙크해줬어.
많고 많은 마법사들 중 내가 제일 잘났지.
얘들아!
지금까지 관용 표현으로 사용하면 좋은 점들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아, 다음으로는 오늘따라 바순이 눈빛이 왜 이렇게 부담스럽지? 차라리 졸았으면 좋겠다. 부담스러워. 아이, 너무 부담스러워.
바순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엄마, 조각쌤 수업을 너무 열심히 들었더니 코피가 다 나네. 얘들아, 걱정하지 마. 난 괜찮아.
다들 알겠죠? 자, 그럼 잠깐 수업 쉬었다 갈게요. 10분 후에 수업 다시 시작할게요.
야, 징징아, 너 근데 화면빨 장난 아니다.
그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그러지?
아무것도 안 하긴. 너 솔직히 말해. 화장했지?
화장 아니거든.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아니라고 쳐.
남자는 슈트빨, 머리빨, 그리고 조명빨이지.
어느 각도에서 잘 나올까?
급식걸.
자, 그럼 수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해됐지, 얘들아?
오케이.
이것도 다 이해됐지?
급식걸즈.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잠시만요, 쌤. 저 아직 다 못 적었어요.
아, 주방울 시간 엄청 많았는데 그걸 다 못 적었냐?
잠깐만. 이거 뒤로 가기가 안 되나? 뭐야? 왜 꺼졌어? 뭐야? 야, 켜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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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주라고! 아, 어떡해. 실수쟁이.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봐야 되는데. 실수쟁이!
수업이 끝나서 출석 체크를 다시 해야 되는데 방울이가 없어지.
아, 주방울! 너 우리 집까지 뛰어온 거야?
쌤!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쌤!
방울이 출석 체크 완료.
예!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조각쌤은 집에서도 그렇게 양복 차림으로 멋있게 하고 계신 거예요? 도대체 부족한 게 뭐야? 정체가 뭐야?
양복이라니, 선생님은 집에서 입는 편한 옷으로 입고 있는 건데. <laughs>
어머, 조각쌤은 집에서도 완벽함을 잃지 않으시는군요.
무슨 말이야? 바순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도통 알 수가 없구나. <laughs> 아, 나 참. <laughs>